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행동장애, 행동장애가 되겠습니다. 방송 순서는 특징, 원인, 증상 및 진단, 치료순이 되겠습니다. 행동장애는 청소년기에 타인의 권리나 입장을 침해하거나 사회 기준이나 규범을 위반하는 행동을 반복적, 지속적으로 하는 증상입니다. 이런 장애 어린이는 파괴적이고 폭력적인 행동 패턴을 보이고 규칙에 준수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이 발달 중에 어떤 시간에 행동 관련 문제를 갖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죠. 그러나 행동이 오래 지속되고 타인의 권리를 침해할 때 행동장애로 간주되며 이로 인해 행동규범을 위반하고 일상생활을 혼란시킵니다. 행동장애는 일반적으로 아동기 또는 청소년기에 시작하는 행동 및 정서적 문제이죠. 장애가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은 규칙을 따르고 사회적으로 인정되는 방식으로 행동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는 공격적이고 파괴적이며 기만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동기 또는 청소년기에 타인의 권리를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침해하고 사회규범을 위반하는 부적합한 행동이죠. 현실적으로 행동장애가 있는 어린이는 종종 불안하고 정밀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공격적이거나 위협적이라고 믿습니다. 행동장애를 가진 아동의 전형적인 행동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이 있습니다. 부모 또는 다른 권위자의 말에 대한 거부, 무단결석, 학습 부진, 담배와 술을 포함한 약물 사용 경향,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공감 부족, 사악하고 복수심 어린 행동, 동물에게 공격적, 신체적 또는 성적 학대 행위, 갱들과 어울리는 경향, 육체적인 싸움과 무기 사용, 거짓말, 도둑질, 주거 침입, 파괴 행위와 같은 법률 위반 행위.
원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행동장애는 아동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사회규범을 위반하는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행동 패턴이죠. 행동장애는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사회규범을 위반하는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행동 패턴입니다. 이러한 장애 아동은 가정생활이나 학교생활이 어렵고 지나치게 조숙하고 남을 신뢰하지 않고 책임을 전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곤경과 고통을 참지 못하고 흥분을 잘하며 타인을 불쾌하게 충동합니다. 또한 행동장애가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주의 결핍, 과잉 행동장애, 학습장애, 우울증, 약물 남용에 기여할 수 있는 정신질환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장애의 정확한 원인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생물학적, 유전적, 심리적, 환경적 요인이 결합이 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요인, 뇌의 특정 영역에 결함이나 부상이 있으면 행동장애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뇌 부위의 신경세포 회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장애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유전학적 요인, 행동장애 환자들은 기분장애, 불안장애, 물질 사용장애, 성격장애를 비롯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가족이 있습니다. 이는 장애를 수행하는 취약성이 적어도 부분적으로 상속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심리적 요인, 행동장애에는 도덕적 인식, 인지과정상의 결함에 대한 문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가족의 부적절한 생활, 아동학대, 외상적 경험, 약물 남용의 가족력, 부모의 일관성 없는 육아, 이런 행동들이 환경적 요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증상 및 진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행동장애 어린이들이 짜증을 잘 내고 자부심이 낮으며 타인이나 동물에 대해 공격적이고 거짓말을 하거나 절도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는 마약과 알코올을 남용할 수 있죠. 이들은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은 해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에 대해 거의 죄책감이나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합니다. 행동장애의 증상은 어린이의 나이와 증상의 심각성에 따라 다르죠. 일반적으로 행동장애 증상은 네 가지 범주에서 나타납니다. 공격적 행동, 신체적 위협을 하거나 행동으로 싸우거나 괴롭힌다. 다른 사람이나 동물에게 잔인하거나 무기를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성행위를 강요한다.
파괴적 행동, 방화, 파괴 행위와 같은 재산의 고의적인 파괴, 사기 절도 행동, 사기, 절도, 집이나 자동차 침입을 반복하여 재산을 훔치는 행위, 사회규범 위반, 사회규범에 어긋나거나 자신의 연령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한다. 즉 가출, 학교 무단결석, 못된 장난, 조기 성적 활동 포함. 행동장애는 청소년기에 타인의 권리나 입장을 침해하거나 사회기준이나 규범을 위반하는 행동을 반복적, 지속적으로 하는 증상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증상에 대한 진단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본권 또는 연령에 적합한 사회규범 또는 규칙을 위반하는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패턴이 있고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적어도 다음 중 세 개가 존재한다. 사람과 동물에 대한 공격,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위협하거나 협박한다. 육체적인 싸움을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심각한 육체적 피해를 줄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한다. 사람들에게 육체적으로 잔인하다. 동물에게 육체적으로 잔인하다. 피해자와 대면하면서 절도한다. 다른 사람에게 강제로 성행위를 강요한다. 재산 파괴, 심각한 피해를 입힐 의도로 고의적으로 방화한다. 타인의 재산을 의도적으로 파괴한다. 사기 또는 절도, 다른 사람의 집, 건물 또는 차를 파괴한다. 물건이나 호의를 얻거나 의무를 피하기 위해 거짓말을 한다. 희생자와 대면하지 않고 중요한 가치가 있는 물건을 절도한다. 심각한 규칙 위반, 부모의 금지에도 불구하고 십삼 세 이전부터 자주 외박한다. 최소한 두 번 이상 가출한다. 십삼 세 이전부터 학교에서 무단 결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러한 것들이 행동장애 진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행동장애는 극복하기가 어렵지만 절망적인 것은 아니죠. 부모, 교사, 동료의 효과적인 지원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는 상황에서 장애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는 장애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로 복잡합니다. 증상이 조기 진단되면 치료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가 있죠. 장애 치료는 아동의 연령, 증상의 심각성, 특정 치료법에 참여하고 수행하는 아동의 능력을 비롯한 여러 가지 요소를 기반으로 합니다. 치료는 대개 복합적으로 이루어지죠. 인지행동치료, 가족치료, 약물치료가 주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인지행동치료, 아동이 적절한 방법으로 분노를 표현하고 통제하는 법을 배우도록 돕는 데 목적이 있다. 문제 해결 능력, 분노관리, 도덕적 추론 기술, 충동 조절을 향상시키기 위해 아동의 사고를 재구성한다. 가족치료, 가족 간의 상호작용과 의사소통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부모관리, 부모관리 훈련은 부모가 가정에서 자녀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부모에게 아동의 행동 문제를 해결하려는 긍정적인 강화 방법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이죠. 약물치료, 행동장애 치료를 공식적으로 승인받은 약물은 없지만 정신질환과 같은 심각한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다양한 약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동장애는 청소년기에 타인의 권리나 입장을 침해하거나 사회 기준이나 규범을 위반하는 행동을 반복적, 지속적으로 하는 증상이 되겠죠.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